안녕하세요. 골프클럽H 김수현 프로입니다. 많은 분들이 스윙을 시작할 때 상체와 하체를 동시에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렇게 하체와 상체를 동시에 움직이게 되면 백스윙 때 꼬임도 줄 수 없기 때문에 어, 비거리도 손실하고 부드러운 스윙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그러니까 올바른 백스윙 순서는 상체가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하체가 따라가셔야 돼요. 근데 실수하시는 분들은 상체와 하체가 동시에 이렇게 돌아가시는 거죠. 이런 분들은 클럽을 잠깐 내려놓으시고 양손을 어깨에다가 이렇게 얹어주고 한번 스윙을 해보는 거예요. 자, 하체는 딱 고정시키고 상체만 먼저 살짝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골반이 따라 도, 돌아야 돼요. 음. 근데 잘못하시는 분들은 상체와 하체가 동시에 이렇게 돌아가는 동작이 되겠죠. 어, 이런 분들은 분리를 해서 자, 상체 먼저 돌리고 그 다음에 골반이 따라올 수 있게 이 동작을 반복해서 연습을 하, 해주세요. 상체 가고 그 다음에